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리아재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오월 십삼일 금요일. 일반적으로 금요일이라고 하면 좋은 의미로만 통용되겠지만 십삼일이 금요일입니다. 대부분의 문화권에서 끔찍한 하루가 벌어질 거라고 예상되는 십삼일의 금요일. 오늘 해볼 일은요, 십삼일의 금요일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캐릭터 제이슨 코스프레를 해보자. 마스크를 쓰고 전기톱을 들고 게임을 하면 뭐 이게 제이슨이지. 자, 이제 인트로 찍었으니까 잠시 불 좀 켜고 올게요. 아이씨, 이거 너무 어두워. 게임하면서 나도 눈이 아팠어 사실. 와, 십삼일의 금요일 내가 간다. 아, 젠장. 아, 아이 바지 좀 똑바로 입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제일 끔찍하구만. 공습탄 좋아, 리볼버 좋아. <laughs> 망할 놈들 전부 다. 어, 흑오고 검은 손님 안녕하세요. 어서와요. <laughs> 이런 젠장! 요즘은 십삼일의 금요일이라는 작품을 알긴 하려나 모르겠네요. 어, 좋은 상자다. Hi. 쓰레기 상자였어. 개똥 같은 거. 사람 어디 있어? 나와! 사람 소리다. 헬리콥터 소리긴 하지만 사람이야. 갔구만. 내려갔어, 애송이. <laughs> 잡으러 간다. Here's Johnny. <laughs> 내가 너 잡으러 왔다. 누구게? <laughs> 십삼일의 금요일은 제이슨을 조심해. 죽을 수도 있어. 아, 묘목. 좋네요. 십삼일의 금요일은 공포의 날에도 좋지만 이렇게 식물 한번 심어보는 거 어떨까요? 새 생명의 탄생을 기원해봅시다, 여러분들. 아저씨랑 잠시 이야기 좀 해볼까? <laughs> Here's Jason. 아! 일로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제이슨이라도 물약은 챙겨 먹어야지. 안 그래요? 나만 그래? 십삼일이 금요일인데 오늘 무슨 계획 있니?
<laughs> 십삼 일의 금요일인데 무슨 계획 있니? 아무 계획도 없었구나. 아, 젠장. 아무 계획도 없었구나. 우리 귀염둥이 루퍼 어딨나? 아저씨가 너를 잡고 싶은데 아저씨 무서운 사람 아니야. 우리 같이 놀자. 십삼 일이 금요일 밤이야. 자, 안녕? <laughs> 어림없어. 제이슨을 조심해. 항상 너를 지켜보고 있어. 누구 맘대로 약을 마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갔네. 우리 사랑은 불장난. 안 돼. 누구 맘대로 약을 마셔. 여기에 한 놈 숨어 있을 것 같구만. 우리 루퍼, 우리 루퍼, 어디 있니? 우리 루퍼. 안녕? What? 이런! 보십시오. 딱 올라갔다가 저걸 타려고 했는데 발을 헛디뎌서 여기서 사망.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한 개 알 수 있었습니다. 먼저 올라간 친구가 실족사를 했다는 것이지요. 실족사를 당한 게 과연 우연일까요? 금고는, 자, 참고로 금고 여는 방법 한 개 알려드립니다. 닭을 잡아요. 딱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사람인지 치킨인지 몰라서 열어줍니다, 문을. 뭐 금고가 닭대가리가 아닌가. 어? 여기도 하나 있네. 다시 한번 날려보고. 그러면은 이제 슬슬 칼 들고 날아올 거다. 따라가라. 음, 샷건 나쁘지 않아. 따라라라라리. 와. 오, 살았네. 아, 젠장. 스킨으로 제이슨 코스튬을 한번 해봤어요. 한 마리 늑대가 되어보기로 했었는데 늑대가 아니고 그냥 오리였다. 오리는 오리더라.